Hello everybody. Today, let's study reading numbers. 숫자 읽기 또는 세기, reading number. In particular, study well how to read unit noun. Unit noun, 단위 명사. 단위 명사를 읽는 방법을 잘 공부하세요. 우리 단위 명사 지난번에 배웠어요. Unit nouns we studied last time. 자, let's review. 읽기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숫자는 수학, 수학책은 일, 이, 삼, 사 이렇게 읽어요. 수학, 수학 시간, mathematics. 실생활에서 어떤 물건을 셀 때, 물건. Counting things, counting things, 물건을 셀 때, 또는 사람을, 동물을 셀 때 이것을 사용해요. 이 부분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런데 주의할 것. 한, 두, 세, 네. 요 네 개, 네 개를 조심하세요. 나이는 살, 나이 몇 살, 한 살, 두 살, 쉰 살, 살을 붙이죠. 뒤에 단위 명사로 살. 한 살, 두 살, 세 살, 네 살, 다섯 살, 여섯 살, 일곱 살, 여덟 살, 아홉 살, 열 살. 일반적인 물건들, 특별한 단위 명사가 없을 때 when there is no particular unit noun, 우리는 개를 사용해요. We can use 개 as a unit noun. 개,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이걸 썼죠. 이거, 이거, 이거. 하나 개, 둘 개, 셋 개, 넷 개. 그렇게 말하면 틀려요. False expression, 틀리다, incorrect, false. 한 개. 이거를 씁니다. Focus on this letter. 한, 두, 세, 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열 개. 사과 한 개, 사과 열 개 주세요. 병, 병. 병은 언제 써요? 소주병, 맥주병.
그때 사용해요. 콜라병, 한 병, 두 병, 세 병, 네 병. 병 is used to bottle, bottle. 한 병, 두 병, 세 병, 네 병, 다섯 병, 여섯 병, 일곱 병, 여덟 병, 아홉 병, 열 병. 소주 한 병 주세요. 식당에서 여러분 많이 사용하지요. 아주머니, 여기 소주 한 병 주세요. 벌, 벌은 옷이나 숟가락, 젓가락, 수저 같은 거 셀 때 한 벌, 두 벌, 세 벌, 네 벌, 다섯 벌, 여섯 벌, 일곱 벌, 여덟 벌, 아홉 벌, 열 벌. 벌을 써요. 벌, 벌. 그리고 수는 한두, 세네. 옷 한 벌. 나 어제 옷 한 벌 샀어요. 어제 백화점에서 예쁜 옷 두 벌을 샀어요. 벌, 옷을 한 벌 샀어요. 추석 때는 많은 사람들이 새 옷을 입죠. 좋은 옷을 한 벌, 두 벌 정도 사는 경우가 많아요. 켤레, 한 켤레, 두 켤레, 세 켤레, 네 켤레, 다섯 켤레, 여섯 켤레, 일곱 켤레, 여덟 켤레, 아홉 켤레, 열 켤레. 켤레 is used in front of shoes or socks. 켤레, 신발이나 양말 앞에 짝을 이루는 물건들 앞에 켤레를 써요. 사람을 켤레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사람을 한 개, 두 개 하면 안 돼요. 사람은 분, 한 사람, 사람 한 분, 두 분, 사람 두 켤레, 두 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한 사람, 한 분, 두 사람, 두 분, 세 사람, 세 분, 네 사람, 네 분. 명을 써도 돼요. 명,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 같아요. 명, 사람, 분. 다섯 명, 여섯 명, 일곱 명, 여덟 명, 아홉 명, 열 명. 그렇게 사용합니다. 자, 십일, 십이, continue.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조, 십조, 백조, 천조. 여기까지만 알면 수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신문에서는 가끔 조라는, 조라는 단어를 많이 볼 수 있어요. 가계빚 천조시대, 가계빚 천조시대 들어봤어요? 대한민국에 있는 가계, 가계가 집이에요, 집. 한 사람, 두 사람이 살고 있는 집들, 그 집들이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집들이 모두 합해서 천조의 빚을 지고 있다. 그래서 가계빚 천조시대 그런 말을 가끔 우리가 들어요. 사용하고 있고, 그래서 그때가 이 천조가 여기에 있는 숫자예요. 굉장히 크죠. 천조, 천조. 이쪽에도 쭉 있는데 수는 무한대잖아요. Unlimited number, 수, unlimited. 근데 조까지만 알면 더 이상의 큰 숫자는 일반적인 생활에서 우리가 거의 사용하지 않으니까 여기까지는 꼭 아세요. 조, 가계빚 천조시대. 자, 나이 말할 때는 살을 붙인다고 했죠. 열한 살, 열두 살, 스무 살. 이 리을이 빠졌죠. 스무 살, 서른 살, 서른한 살, 서른두 살, 서른세 살, 서른네 살 쭉 계속 continue 마흔 살, 마흔 살 continue 쉰 살, 오십 살이죠. 예순 살, 일흔 살, 여든 살, 아흔 살, 백 살, 천 살, 만 살. 와, 만 살 살면 좋겠죠. 그래서 이십 정확하게 떨어지는 정확한 단위명사 이십, 삼십, 사십 이때는 이십 살, 삼십 살, 사십 살, 오십 살, 육십 살, 칠십 살, 팔십 살, 구십 살, 백 살 이런 식으로 같이 사용할 때가 많아요. 스무 살, 이십 살. 이 단위가 정확하게 십 단위, 십으로 떨어지죠. 이십, 삼십, 십으로 떨어질 때는 같이 써도 괜찮아요. 그리고 일반적인 수 셀 때 개, 열한 개, 열두 개, 스무 개, 서른 개, 서른 개, 마흔 개, 마흔 개, 쉰 개, 오십 개, 예순 개, 육십 개, 일흔 개, 칠십 개, 여든 개, 팔십 개, 아흔 개, 구십 개, 백 개, 백 개, 천 개, 만 개. 병, 맥주병, 소주병, 맥주 열한 병, 열두 병, 스무 병, 이십 병, 서른 병, 삼십 병. Continue. 천 병, 만 병. 자, 벌, 양복, 옷, 벌 쓴다고 했죠. 벌, 옷, 한 벌, 열한 벌, 열두 벌, 스무 벌, 서른 벌, 마흔 벌, 쉰 벌, 예순 벌, 일흔 벌, 여든 벌, 아흔 벌, 백 벌, 천 벌, 만 벌. 켤레, 신발 앞에, 양말 앞에 써요. 켤레, 두 개가 짝을 이루다. 두 개가 하나를 이루어서 말할 때 그때 켤레를 써요. 열한 켤레, 열두 켤레, 스무 켤레, 양말 열두 켤레, 스무 켤레, 서른 켤레, 마흔 켤레, 쉰 켤레, 예순 켤레, 일흔 켤레, 여든 켤레, 아흔 켤레, 백 켤레, 천 켤레, 만 켤레. 사람 앞에는 명이나 사람, 분 그렇게 사용해요. 열한 사람, 열한 분, 열한 명, 명, 사람, 분. 그리고 이십 분, 이십 명, 이십 사람. 좀 이십 사람은 좀 약간 좀 어색한데 무난해요. 써도 돼요. 그래서 스무 명, 스무 사람, 스무 분 그렇게 해도 되고 이십 명, 이십 사람, 이십 분 쭉 삼십 분, 사십 분, 마흔 분, continue 백 분 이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실생활에서 in conversation 우리가 가끔 듣게 되는 또 사용하게 되는 말에 대해서 연습해 볼까요? 몇 살, 몇, how old, 몇 살, how old, how old are you? 몇 명, 몇 분, how many people? 이에요, 이세요?
식당에 들어가면 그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물어보죠. 몇 분이세요? 몇 분이세요? 여기 앉으세요. 그렇게 이 말을 많이 써요. 식당에 가시면 잘 들어보세요. 몇 병이에요? How many bottles? 여기 소주 한 병 주세요. 그때 쓰죠. 여기 식당에 가서 여기 콜라 두 병 주세요. 음, 콜라 맥주 몇 병 살까요? 내일 가족들이 어디 공원에 놀러 가요. 그러면 여보, 맥주 살까요? 몇 병 살까요? 콜라 살까요? 몇 병 살까요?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how many bottles of beer? How many bottles of Coke should I buy? Should I get? 그렇게 쓰면 됩니다. 운동화 몇 켤레 있어요? How many pairs of shoes? 몇 켤레? How many pairs of shoes? 몇 켤레 있어요? How many pairs of shoes do you have? 운동화 몇 켤레 있나요? 옷이 몇 벌, 벌 쓰죠, 벌. Clothes, 벌, 몇 벌 있어요? 커피 두 잔 주세요. 여기 커피 두 잔 주세요. 콜라 두 잔 주세요. 잔 쓰죠? 잔. Two cups of coffee, please. 강아지 세 마리가 놀고 있어요. 강아지. Baby dog. 강아지. 귀엽죠? 굉장히. Three puppies are playing. 세 마리가 놀고 있어요. 수박 한 통에 얼마예요? 통을 쓰죠. 통. How much is a watermelon? A. 한, 통, 통. 사과 세 개에 삼천 원이에요. Three apples cost three thousand won. 개 썼죠? 통, 마리, 잔, 벌, 켤레, 병, 병, 명, 분, 살. 단위 명사를 지난번에 공부한 거 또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더 찾아서 공부해보고 정확하게 사용하는데 집중하세요. 오늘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